왔어요. 오늘 드레싱하고. 그래갖고 배고파. 너무 배고파갖고 미역냉국에다가 밥 뜨겁게 해갖고 먹을 거예요. 그래갖고 이거 배고파 뒤지겠네 아주. 아, 아침에 안 먹고. 그리고 무슨 차량 주차를 30분밖에 안 해줬고 30분에 3,000원이야. 아 진짜. 그래갖고 주차비 또 4,000원 내고 주차비가 너무 아까워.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배고파 뒤지겠네. 아, 미역은 젓가락으로 좀 먹어요.
1등만 채우는 매눈, 1등만 주고 싶은 사랑꾼, 1등만 골라 먹는 미식가. 우리 집은 하이, 세계 1등으로 산다.
이것 때문에
필요할 때, 필요할 때, 마그비 스피드가 필요할 때.
자꾸 올라가.
약으로 싹 빠르게 흡수가. 대한민국 판매 1위 마그비 스피드. 유한양행.
손발톱 무좀이다.
바르지오 네일라카.
실밥 뽑을 때까지는 이걸 하고 있으라고 그러네.
바르지오 원스.
그래서 미역냉국에서
증상이 다양하다.
바르지오 모두크림.
안 들어가 크게 하면.
다다다 다 바르지오.
일어나고 싶다.
맛있어요.